SSD 어, 외장 하드 케이스를 주문했습니다. 오래된 어, 오 점 이오 인치 하드디스크 사용을 했었는데 에, 자료 어, 복구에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로우 포맷 해버리고 에, 이제 남는 SSD 카드 어, 하드 몇 개가 있는데 이렇게 분산해 가지고 영상 복구는 힘들었고 어, 문서 어, 파일만, 중요한 문서 파일만 복구가 됐습니다. SSD 카드니까요. 음, 이렇게지. 이렇게 집어넣고, 네, 요건 옛날에 사두고 쓰던 건데 이렇게 꼽아서 이건 예비용으로 놔두고, 어, 인식이 되는지. 자, 자, 어, 하드 분할을 시켜 놨었구나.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 옛날에 어, 노래 파일하고 어, 기타, 어, 아, 이것도 음악 파일이네. 그래, 저장해 뒀던 거. 네, 정상 작동합니다.